예.
자, 왕자님과 왕자님의 그냥 친구와 이제 왕자님이 사귀는 애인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애인이 친구의 패딩 지퍼를 올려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제 애인이 제 친구의 패딩 지퍼를요?
그쵸. 근데 뭐 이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 뭐 다 같이 장을 봤는데 손이 없는다거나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사형입니다.
저는 그 가만히 있는 친구의 턱을 제 주먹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어.
테리우스 왕자님께서 친구가 있고 애인이 있습니다.
네.
테리우스님의 애인이 테리우스님의 친구의 새우를 까서 줬다.
네. 네. 네, 네. 까서 입에 넣어줬어요?
아니요, 까서 줬습니다. 그냥.
네. 네.
이해하십니까?
뭐가 문제죠?
왜냐면 새우는 먹는 게 반, 까는 게 반이기 때문에 굉장한 정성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저는 자, 이게 저는 이제 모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포인트인 거죠.
뭐 예를 들어 저 혼자 남자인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제가 보통 뭐 이렇게 장을 보기도 하고 제가 좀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근데 그러면은 그럴 때 새우 이렇게 뜨거운 거 해가지고 까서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만약에 초장을 찍어가지고 아 했다면 아 한 상태에서 바로 지퍼.
저도 이렇게 뭐 새우를 초장을 찍어서 뭐 해줬다. 이거는 새우 까지 말고 그 친구를 까야죠. <laughs> 제 애인이 예를 들어 정말 포근하게 동네 누나 같은, 친구 같은, 이모 같은, 엄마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진 애인이라면 질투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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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일단은 까서 주는 건 상관없는데 불어주는 순간부터 화가 납니다. 비슷하긴 하네요.
예, 비슷하네요. 생각이 좀 맞네요.
네.